푹 자고 아침에 일어나도 항상 피곤하신가요? 계속 병원을 다녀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진 않으신가요?
15년간의 임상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기능의학 치료로 여러분을 병원에서 탈출시켜 드리겠습니다. 닥터지노의 병원탈출 지금 시작합니다. 본 방송에 나오는 의학적 견해는 일반적인 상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지노의 병원탈출 진행을 맡고 있는 의사 이진호입니다. 오늘은 켈로이드 음경만곡증을 요오드로 치료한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켈로이드가 뭔지는 아시죠? 피부가 이렇게 상처난 부위가 부풀어 오르는 거죠. 상당히 골치 아프고 보기 흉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그런 질환이죠. 요오드의 또 다른 면을 볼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오드로 치료된 질환들을 보면은 당연히 유방, 갑상선, 유방 통증, 유방질환, 유방암, 갑상선 비대 이런 데 도움이 가장 크게 되고, 당뇨, 피로, 전립선, 난소 자궁질환, 질내 감염, 치질, 두통, 편두통, 감염, 난소 물혹 이런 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 파란색으로 한 것들이 켈로이드가 있고 또 피지 낭종이 있고 손가락 구축, 음경만곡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도한 점액질 생산, 이거는 이제 가래가 많이 나오는 거죠. 이런 것도 요오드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게 켈로이드입니다. 제왕절개를 하거나 맹장염 수술하거나 상처가 나거나 했을 때 저런 이제 흔적이 남아있으면 사실 굉장히 여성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죠. 그래서 보통 치료를 스테로이드 주사를 저기다가 얇게 포 뜨듯이 놔드리잖아요. 근데 꼭 그 치료를 하지 않아도 요오드를 치료하면은 어느 정도 저게 많이 감소가 됩니다. 근데 요오드를 이제 먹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죠. 두 가지를 다 하면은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저런 것들은 좀 꾸준하게 하셔야 돼요. 꾸준하게. 보통 어느 정도로 해야 되냐면은 하루에 최소한 2번 정도. 우리가 퓨어다인이라고 하는 액상 요오드가 있죠. 그거를 꾸준하게 발라줘야 되고 보통 몇 달에서 1년 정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심한 사람들은 그럼 많이 완화가 되고요. MSM 같은 걸 같이 먹거나 그런 걸 약간 물에 희석해서 같이 바르거나, 원래는 이제 DMSO라고 해가지고 그 MSM의 전구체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에는 안 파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원래 그걸 같이 발라주면 좋은데, 사실 MSM을 물에 풀어서 바르거나 앱섬 솔트를 물에 풀어서 바르거나 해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켈로이드를 좀 두꺼워진 티슈 조직을 연하게 만들거나 좀 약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좀 납작하게 만들고 이런 것들이 요오드의 효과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치료한 사례들을 찾아보시면 뭐 구글 같은 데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꾸준하게 하시면 효과가 좋은데 꾸준하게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의외로 또 금방 효과를 보신 분도 계시고, 이거는 뭐 Peyronie's plaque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뭐 어떤 상처 흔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남성이 음경이 발기가 됐을 때 이렇게 확 휘어버리는 거예요. 많이 휘어서 이것 때문에 되게 고통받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이제 수술을 많이 하시죠. 근데 이것도 켈로이드처럼 요오드를 바르고 먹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한 2번 이상 몇 달 정도 바르면 굉장히 이게 말랑말랑해지면서 부드러워지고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비뇨기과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많이 치료는 못 해봤어요. 근데 그 외국에서 이런 문제가 있어서 요오드를 꾸준히 쓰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좋은 댓글을 올려주신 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수술 외에도 수술하기 전에 그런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켈로이드랑 비슷한 면을 보면 뭔가 그 상처 때문에 피부 조직이 굳어져서 정상 조직과는 너무 다르게 보이고 뭔가 흉할 때 요오드를 꾸준히 먹고 발라주면 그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먹는 요오드는 먹는 요오드를 먹어주면서 바른 요오드까지 같이 바르면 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 바른 요오드는 퓨어다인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요오드 기능의학 연구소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그거 판매하는 곳이 나옵니다. 그 투명한 요오드이기 때문에 그걸 발라주면 효과가 있다. 아까 이제 손가락 구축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손가락 구축이 어떻게 읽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Dupuytren's contracture라고 그래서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손바닥 있는데 어떤 뭐 인대라든지 조직이 두꺼워지고 뭐 그러니까 이렇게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두꺼워져 가지고 손을 쭉 필 수도 없고 이게 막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이런 거를 보이는 게 이제 저 병인데요. 손가락 구축인데 특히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을 얘기하죠. 근데 이것도 하루에 2번 이상 꾸준하게 요오드를 발라주고 또 잘 먹고 그러면 이게 굉장히 많이 부드러워지고 이게 더 안 좋아져 가지고 손을 못 쓸 정도까지 가는 거를 방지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원리가 켈로이드와 아까 얘기했던 음경만곡증과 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죠. 요것도 알아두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피지낭종이에요. 그러니까 피하낭종. 이게 이제 뭐 원인 모르게 이렇게 피부 밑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솟아 올라가지고 많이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조금 속도가 빨라요. 다른 것보다. 이거는 안에 지방이 차 있는 건데 보통 한 몇 주 정도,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이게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경우를 많이 봤어요. 이것도 역시 요오드를 먹고 MSM 같은 걸 먹고 그 바르는 거는 바르는 액상 요오드랑 그 다음에 DMSO 아니면은 Epsom salt 아니면 MSM을 물에 탄 것들, 이런 것 중에 하나를 바르면 이게 잘 줄어듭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가 너무 크다 이런 분들은 수술을 떼는 경우도 있는데, 수술을 하게 되면 이게 흔적이 남으니까 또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은 다 일일이 다 떼낼 수가 없기 때문에 요오드를 먹고 이걸 줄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의외로 잘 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이제 그 침샘에 이렇게 돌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parotid duct, 그러니까 침샘에 돌이 있는 경우, 이게 침샘에 그런 경우도 뭐 한 반년에서 한 7, 8개월, 반년, 8개월, 한 1년 안쪽으로 먹으면은 요오드를 먹으면 그 돌이 녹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Parotid gland의 그 침샘에 있는 돌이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치질 때문에 요오드를 알게 되신 분이 계세요. 치질을 요오드 치료가 많이 좋아졌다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방광염 있으신 분들은 요오드를 많이 먹으면 소변으로 요오드가 배출이 되면서 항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잦은 방광 감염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런 용도로도 요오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몸에서 요오드를 많이 먹으면 소변으로도 많이 배출되거든요. 그럴 때 항균 작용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과거에 요오드가 어떻게 쓰였나 보면은 전반적인 걸 한번 살펴보면 뭐 갑상선 유방, 뭐 동맥경화, 습진, 매독, 근종, 각종 중금속 중독, 난소물혹, 류마티스 질환, 위통증, 편도염, 부푸른 분비샘. 그러니까 분비샘이 요오드가 부족하면 다 부풀어 올라요. 갑상선도 일종의 분비샘이고 전립선도 분비샘이죠. 전립선 비대, 세균성 인후염, 기관지염 폐렴. 그러니까 이건 항균 효과죠. 요오드의 항균 효과를 본 거고, 그다음에 우울증, 체온이 떨어지면 우울해지니까요. 이런 게 이제 1900년대 초에 요오드를 되게 보편적으로 썼던 그 질환들이고, 요오드가 도움이 되는 질환들, 완벽하게 치료는 하지 않아도 도움이 되는 것들이 역시 부종, 저체온증, 비만, 혈압, 동맥경화, 고지혈증, 간질환, 신증후군, 아토피, 류마티스 관절염 등의 자가면역 질환, 관절 근육 통증, 정력 감소, 건조한 피부, 주의력 결핍장애. 그러니까 뇌에 있는 지방을 슈퍼지방으로 만들어주는 게 요오드 작용이 있고, 또 이런 자폐증과 주의력 결핍장애를 일으키는 환경 독소를 빼주는 역할을 요오드가 하게 됩니다. 기억력 감퇴 또 요오드가 도움을 주죠. 참 많습니다. 뭐 이것만 보면은 정말 요오드가 만병통치 같은데 이러한 질병에 보조적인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인지기능 저하, 건조한 피부, 결절 혹들, 피로, 갑상선, 난소질환들, 머리가 뿌연 사람들, 생리불순, 체중 증가, 각종 유방통들, 추위를 느끼는 것들, 뭐 잇몸 감염, 건선, 이형당뇨, 가늘어진 머리카락. 예, 머리 나신 분들 많았어요. 머리카락이 두꺼워지고 머리 나는 거 사진 찍어서 많이 보여주셨고, 붓는 거 많이 없으셨고, 상처 회복 잘 되고, 당연히 감염 많이 좋아지시고, 임신 많이 하셨고요.
불임 많이 해결됐고, 그래서 전립선 줄으신 분들, 그다음에 잦은 감염, 질감염, 방광 감염 이런 거 많이 좋아지셨고, 목에 감염되는 거, 눈 건조 이런 것들, 그다음에 역류성 식도염, 그다음에 혈압, 콜레스테롤, 부정맥 좋아지신 분도 계시고, 부정맥이 요오드 말고도 뭐 비타민 K, 카르니틴, 코엔자임 Q10, 뭐 칼슘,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오드도 그 중에 하나 되게 중요한 미네랄이고요. 그다음에 정력 증가, 정액 생성 증가, 어떤 생식의 미네랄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오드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잘 모르고 있는 이런 켈로이드, 음경만곡증, 손가락 구축, 그다음에 피지낭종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다들 이런 부분 참조하셔서 잘 활용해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닥터지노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커플 티셔츠, 커플 반지, 세상 끝에서도 우린 연인. 무작정 걷던 그날.